안녕하세요, 우주TV의 티노입니다. 오늘 붙어보게에서 소개할 게임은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세븐원더스듀얼. 이거 뭐 단언컨대 듀얼 게임, 그 1대1 게임에서 거의 top tier인 세븐원더스 듀얼입니다. 물론 본판만으로도 충분한 재미랑 리플레이성을 보장하는 게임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테온이라는 확장과 최근엔 또 아고라라는 확장이 나왔습니다. 결국 뭐 집안 싸움이긴 한데요. 괜히 필구 확장이라는 소리를 듣는 게 아닌 그 세븐원더스 듀얼의 두 확장들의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판테온입니다. 판테온은 기본 본판에서 이 다섯 종류의 신들이 늘어나면서 그 본판에 있는 군사 트랙 위에 신카드가 추가되면서 세븐원더스 듀얼의 맛을 극대화로 끌어올린 확장이라는 평을 듣고 있는데요. 본판이 약간 커피 느낌이라면 판테온을 끼면 약간 아메리카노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좀 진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개 플러스 하나의 문이 열리기 때문에 6개의 신들의 그 랜덤 선택으로 인해서 매 게임마다 확실하게 그 양상이 달라지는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1시대 때는 플레이어들이 그 신들에게 기도를 하고요. 그리고 2시대 때는 기도를 받았던 신들이 뒤집어지면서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강림의 시대가 오고요. 3시대 때는 그 신들을 바탕으로 점수를 좀 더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축복, 이런 흐름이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확실한 흐름으로 이어지는 것이 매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본판을 많이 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본판에서 바꿀 수 없는 양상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카드를 상대에게 뒤집게끔 강요를 합니다. 왜냐면은 이 세븐원더스 듀얼에서 정말 재미난 점은 그 위에 있는 카드를 뒤집기 위해서는 그 카드를 가리고 있는 밑에 하위 카드들이 다 없어져야 위에 카드가 오픈이 된다는 점이 매력적인 메커니즘인데요. 순서가 서로 한 번 한 번 한 번 진행이 되다 보니까 보여지지 않는 카드를 상대가 열람하게끔 강요를 하고, 그리고 그 카드가 좋으면 내가 가져가고 아니면 또 다른 선택을 하고, 이런 식으로 선택을 강요하는 요소가 굉장히 컸는데요. 이 판테온 확장에서는 강요되는 지점 부분에 약간 신들을 선택한다든지 신들의 능력을 사용할 때 할인을 해주는 그런 토큰들을 이용해서 그 카드를 열람하는 사람에게 이득을 취할 수 있게끔 그런 혜택을 준 것도 밸런스를 잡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원더에서 주어지는 기능이죠. 한 번 더 하는 기능을 가진 원더들이 있어요. 그 원더의 기능들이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뭐 동등하게 나눠 가지면 좋지만 너무 차이나게 가져가 버리면 그 게임은 이미 시작부터 8화를 지고 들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점에서 판테온 확장에서는 내가 카드를 집지 않아도 신들의 능력을 사용한다라는 그런 한 턴을 추가함으로써 불리한 상황 속의 카드를 상대편한테 그대로 넘기는 그런 패스의 기능들을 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의 원더의 기능이 판테온이 들어가면서 조금 약화가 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신들의 능력을 쓰려면 돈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자금 관리의 압박이 오히려 좀 생겼다는 점은 있습니다. 또한 그 다섯 종류의 신들이 특색이 분명하게 있거든요. 1시대 때 어떤 신들이 배치되느냐, 그리고 그 성향의 신들 중에서도 1시대에 고른 사람이 한 장의 신카드 중에 한 장을 배치를 하게 되는데 어떤 카드를 배치냐에 따라서 전체 게임의 흐름이 좌지우지 돼요. 그렇다고 해서 그 1시대 때 신을 배치하는 사람이 무조건 유리하게 내 쪽으로만 배치할 수 없고, 어느 정도 그 파이 자르기처럼 내 쪽도 놔야 되고 상대편 쪽도 하나는 줘야 되고 이런 식의 밸런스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신을 고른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유리하다 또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결과적으로는 판테온이라는 확장이 들어가면서 다양한 신들의 카드 기능과 그리고 어떠한 성향의 신들을 내가 고르는지, 이러한 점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됐던 판테온 확장이었고요. 그에 반면에 아고라 확장은 재밌게도 게임이 끝났을 때 점수로 계산하는 문화 승리, 그리고 도중에 군사 승리와 과학을 6개 모으면 이기는 과학 승리 두 가지 콜드 승리 외에 정치 승리라는 것이 생기면서 영향력 요소가 가미가 됐어요. 예전에는 뭐 너는 과학으로 가, 나는 군사로 갈게, 약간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 노선을 탔다면, 지금 이제 정치 승리라는 하나의 테크가 생겼기 때문에 게임 도중에 콜드로 이길 수 있는 부분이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정치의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는 원로원 카드라는 것이 추가됩니다. 원로원 카드를 가져올 때는 아고라의 그 구역에 영향력 토큰을 배치하게 됩니다. 이때 배치하는 토큰의 개수가 내 구역에 깔려있는 파란색 문화 건물에 따라서 개수가 결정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판테온이라든지 기본 세븐원더스 때 돈 수급에 용이했던 파란색 카드 갈갈이가 그걸 쉽게 돈으로 쓰지 못하고 후반도 준비하면서 활용성을 높였단 말이죠. 그리고 이 원로원 카드도 재미난 요소가 하나가 더 생겼는데, 내가 보유하고 있는 개수만큼 비용입니다. 일방적으로 내가 막 가져갈 수가 없게 막아놓았어요, 어느 정도는. 그리고 원로원 카드는 뒷면 자체도 그 다른 카드와 다르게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면이 아닌 뒷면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도 어느 쪽이 원로원 카드인지를 알 수 있게 해놨습니다. 특히 원로원 카드 중에서 흰색 원로원 카드 외에 검정색 원로원 카드가 있는데, 그 흰색 원로원 카드는 구역별로 토큰을 놓는 거지만 검정색 원로원 카드는 아무 곳에 큐브 하나만 놓을 수 있고 혹은 모략 카드라는 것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또 굉장한 이 아고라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모략 카드를 둘 중에 하나를 가져와서 나만 보고 뒤집어 놓습니다. 이 모략 카드를 발동하려면 기존 원더와 마찬가지로 카드 하나를 모략에다가 묻어야 되고요. 그리고 한 턴 뒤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delay 요소를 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게 한 턴 delay를 줬다고 이게 대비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모략 카드 자체가 16장이 그 랜덤 요소가 있어서 대비하기는 실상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고요. 특히 모략 카드는 또 직접적인 인터랙션 요소가 굉장히 강력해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내 걸 부수고 이런 인터랙션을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좀 꺼릴 수 있어요. 허나 이미 이 세븐원더스 듀얼 자체가 어느 정도 상대 간의 직간접적인 인터랙션을 기반으로 한 게임 아니겠습니까? 1대1이기도 하고요. 세븐원더스 듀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고라의 그 모략 카드 또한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아고라의 6구역이 있는데 6구역에 깔리는 그 법령 카드 또한 16가지 중에 6개가 랜덤으로 깔린단 말이죠. 그래서 그 6구역 중에 내가 토큰 하나라도 우위를 점하고 있으면 그 구역에 해당된 법령 토큰을 게임 진행하는 내내 내가 패시브로 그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아고라를 통해서 우세한 지역의 법령 토큰을 내가 사용한다는 점은 세븐원더스라는 테마적으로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앞서 소개한 그 판테온의 신이라는 개념만큼이나 되게 대등한 존재로서 자리매김하는 아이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듯 판테온과 아고라의 확장을 비교를 해봤습니다. 정식 종료 후 계산하는 문화 점수 외에 군사 그리고 과학이라는 이런 콜드게임 그 차이를 본다면 판테온은 그 군사와 과학 승리를 좀 더 파워풀하게 밀어주는 확장이라면, 아고라는 정치 승리라는 또 하나의 승리 요건을 만들면서 유연하게 힘을 실어주는 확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결국 궁극적으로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판테온과 아고라를 둘 다 섞어서 즐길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두 개의 대결이 무의미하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두 개의 확장을 추가함으로써 뭐 높아지는 웨이트라든지 세듀 고인물이 아닌, 아, 난 세듀 본판만 그동안 즐겼다가 그냥 한 개 정도의 확장을 늘리고 싶어요 라고 하는 그 고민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판테온 확장이 좋을지 혹은 아고라 확장이 좋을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본 붙어보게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떠셨는지요? 신의 능력으로 인해서 군사와 과학이 좀 더 파워풀해진 판테온 확장, 그리고 정치 승리라는 새로운 승리 요소가 생기면서 좀 더 뭔가 눈치 싸움으로 힘을 흔드는 아고라 확장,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더 선호하시나요? 다음에 또 묘하게 비슷하지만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디테일하게 다른 그런 두 가지 혹은 그 이상의 게임들을 가지고 붙어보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